사실 이제 좀 하절, 저, 동절기, 그러니까 이 하절기가 지나고 이 간절기라, 간절기나 동절기에서는 이 물의 농도가 차기 때문에, 이 수온이 차기 때문에 물의 농도가 옅기 때문에 이 어분을 미리 이렇게 채비 세팅을 하기 전에 미끼부터 먼저 숙성을 시키는 것이 순서입니다. 미끼가 이미 뭘 쓰겠다고 정해지면. 그런데 지금은 습도도 있고 물도 덥고 어, 기후도 많이 높으니까, 이 뭐 더우니까 이걸 지금 뭐 개도 시간은 충분하리라 생각합니다. 보통 우리 보면 저는 뭐 이런, 저, 저 방식이 이렇습니다. 각기 다 다르지만 일단 어분은 블랙 어분, 요게 가장 무거운 물속에서 비중이 한 사백오십 정도라고 보면 되고, 그러니까 기본적인 베이스 바닥 낚시에서 이게 핀포인트에 제일 늦게까지 머물러 주는 느낌입니다. 어분이죠. 그게 소위 유인용, 유인용 지부제. 그 다음에 중간 비중인 아쿠아텍 투. 뭐든지 저는 자연스러운 고봉입니다. 이건 물속에서 한 사백십 정도라고 보고, 요 김밥은 이 삼합 중에서도 가장 가벼운 어분, 소위 해초 성분이 들어가 있는, 실제로 해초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색, 색감만 해초 색감이 아니고 이건 토시나 다시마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대일로 간단하게 일 대일 대 일로, 예를 들어 물이 크고, 크다는 것은 넓고 담수 면적이 많은 곳에서는 기본적 베이스를 오랫동안 장시간 하기 때문에 베이스인 이 무거운 어분을 많이 쓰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손맛이기 때문에 지부용보다는 미끼용으로, 미끼용으로 만들기 때문에 우선은 삼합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들어간다고 해서 삼합입니다. 이 골고루 이제 토핑을 해주는 거예요. 골고루 섞어주면은 이렇게 되면은 물은 뭐 고봉으로 뜰 필요, 뜰래 뜰 수도 없고, 자연스럽게 물을 고르게 두 컵하고 오늘은 한 이 점 팔 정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물 골고루 스며들게끔 이렇게 이제 물을 처음부터 저 밑에 부분까지 골고루 스며들게끔 이렇게 합니다. 지금 시간은 뭐 다섯 시 삼십오 분이니까 한 이십오 분 정도 숙성을 시키는 거죠. 그 요 시간은 정도는 숙성을 시키고, 다음에 하나는 이제 요거에서 이제 초기 낚시를 할 때 제가 어분 낚시를 먼저 하다가 고기는 들어왔는데 가입질이 많고 소위 막 찌는 움직이고 하는데 후킹이 율이 떨어진다. 이럴 때는 보다 더 이제 섭의를 하는 소위 흡입 성향이 짙은 그 미꾸라지 어분, 대박 어분이라고 하죠. 자, 미꾸라지 어분을 제가 이 오늘 편의상 항상 별도로 안 가지고 나왔는데, 시중에 보면 필성사에서 나온 진어분이라고 있어요. 진어분하고 미꾸라지 어분. 진어분은 미꾸라지 어분보다 한 천 원 정도 비쌀 거예요. 진어분 한 봉지하고 미꾸라지 어분 한 봉지하고 두 봉지를 이런 바가지에다가 섞어서 뜰채에다가 망에다가 쏟아붓고 채를 걸르면 찌끄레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걸 버리고 남은 게 요렇게 한 봉지 합분을 한 거예요. 하면은 이것도 이제 깍 눌러 가지고 자연스러운 고봉 한 컵. 이제 사람은 뭐 좀 더 제각각 자기가 아는 것만큼만 또 하게 되고 자기 나름 방식이 다 있긴 하지만 뭐 저는 이렇게 합니다. 이 후가도를 갖다 좀 쓰고 나면은 이 후가성의 어떤 것은 위로 자꾸 서게 되고 나머지 후 계열이 남아 있기 때문에 자칫하면은 헛방이 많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한 삼분의 일 정도 또는 한 절반 정도 썼다 하면 골고루 섞어서 오십 씨씨 컵에다가 이렇게 눌러서, 누르지 않으면은 이 안에 헛수가 많습니다. 눌러서 깍 채워서 고봉으로 한 컵. 이제 활성도를 보고 물론 하죠. 요 수심이 얕으니까 좀 밥을 좀 가볍게 하기 위해서 두 컵, 세 컵.
역시 이제 이렇게 골고루 잘 믹싱을 시켜줍니다. 이거, 이 과정을 대충 빨리 한다고 해, 그냥 해버리면 나중에 입질이, 입질의 그 어떤 퀄리티가 틀려집니다. 톡 튀기도 하고. 어, 채를 걸러냈기 때문에 이물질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주 부드럽고 붕어가 역지사지로 붕어가 섭입하기가 섭입감이 좋죠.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한 컵, 두 컵, 두 컵에 칠십 정도, 아까 팔십, 아까 삼 합에 한 팔십 정도라면 이건 칠십 정도. 이렇게 해서 손을 물을 담그고 붙어가지고 이걸 많이 돌리, 많이 돌리면 안 됩니다. 많이 해봤자 한 십 회 미만, 한 오 회 정도, 육 회 정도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자연스럽게 치대서, 치대서도 안 됩니다. 어, 치대서도 안 되고 자연스럽게 바람에, 이 뭐 실제 실온에 이렇게 숙성을 시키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나중에 밥을 만져보면은 터치감이 막 치대서 하는, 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그 나중에 이제 낚시를 하다 보면은 내가 바늘에 미끼를 달 때 그 바늘에 미끼 다는 그 소프트하고 그 느낌하고 결착력 여부가 벌써 낚시인이 좋다고 느껴지면은 붕어가 잘 먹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손에 자꾸 붙고 바늘에 잘 결착이 안 되고 벌써 만지면 딱딱하고 이렇게 하면은 낚시인한테 벌써 거부감이 오면은 바로 붕어도 수비를 잘 안 합니다. 밥은 이제 이렇게 치대지 말고 뭐든지 글루텐도 마찬가지 모든 떡밥은 치대지 말고 있는 상태에서 자기가 미끼를 밥을 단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걸어주라. 이렇게 걸어주면은 바늘 밑둥지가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보여주, 이렇게 보여줘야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캐스팅을 하고 물에서 일 차 마찰을 개하고 그 수심에 따라서 수심을 뚫고 이 고기도 나름대로 건드릴 거 아니야. 뚫고 내려가면서 목적 수심, 소위 핀포인트에 온전히 운반하는 것이 낚시인의 몫이거든. 걸어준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 이 걸어주면은, 걸어줘가지고 기는 데만 싹 돌려주면은 풀림이 빨리 갈 거 아니냐고. 이게 이제 밥 밸런스라는 건데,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넣고 바늘을 달린 상태에서 흔들어도 밥이 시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래야 놓고 오래 기다려도 기다릴 가치가 있고, 바닥에서 유인을 하거나 바닥에 상태가 굴곡진데 앉혀가지고 붕어가 미끼 섭이하는데 각이 안 맞았을 경우에 한번 고패질을 줘가지고 유인도 할 겸 섭이를 쉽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그러니까 밥을 항상 이것만 제대로 밥을 잘 걸어주면은 아마 자기 낚시의 조과가 평상시보다 한 삼십 분 남는다고 장담할 수 있다고. 밥을 막 치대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딱 모양만 이렇게 해서 이제 자기가 앞에 입질을 보고, 이 편대 낚시는 풀스윙이에요. 자신이 없을 때는 항상 일어서서 던지고. 그래서 이런 모양을 한 네 개 정도나 여섯 개 정도 같은 크기대로. 고기가 나오면 요 크기가 똑같이 먹으니까 요 크기대로 똑같이 들어가야지. 근데 만약에 이제 입질이 전혀 안 한다, 뭔가 안 맞다 할 때 요거 만들어 놓은 거는 빼고 별도로 엄지손톱만큼 좀 크게도 달아보고, 또는 새끼손톱만큼 좀 적게도 달아보고, 밥의 변형을 줘보는 거지. 요게 이제 밥 밸런스거든. 이 밥 밸런스에 따라서 바늘 한형이 얼마나 꺾이느냐에 따라서 붕어가 이제 섭이하는 각도가 좋고 나쁘고가 나오는 거지. 어부는 한 사십 분 정도 숙성을 시켰어요. 이 정도면은 이제 충분히 만져 보면은 이렇게 쭉 이렇게 잘 숙성이 돼 가지고 잘 그래서 잘 됐어요. 이제 이걸 이렇게 팍 비비면 안 되고 켜켜이 그냥 위에서부터 슬슬 긁어서 입자를 하나씩 하나씩 살리는 거예요. 요 과정을 대충 해가지고 빨리 해버리면은 결과적으로 낚시가 어, 붕어가 미끼를 섭이하는데 좋은 입질이 좀 이 상태에서 이제 한번 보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입자가. 그래서 자, 이거 한번 만져봐요. 자, 만져보면은 이거 가지고 뭔 뭐 밥이 이래 하고, 어? 밥이 이렇게 이래 하고, 사실은 굉장히 핫질이 이 밥이 된 게 아닙니다. 우리가 밥을 이제 이 어머니들이 이제 밥을 만들더라도 밥솥이나 냄비에 여기 밥이 됐으면 나중에 한번 휘어주, 휘어주고 뜸을 다시 들이잖아. 지금 뜸 들이는 과정이에요. 이렇게 해서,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내가 낚시, 오늘 내 낚시하면서 아, 활성도를 생각하고 보고 이제 이렇게 밥을 만드는 거예요. 천천히 이제 보면은 이렇게 밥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입자를 어게, 어개거나 치대지 않고, 음, 옆에 이제 물을 놓고 자기가 치대다 보면은 손을 한 번씩 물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물을 붓는 게 아니고 이렇게 결국 찌를 아무리 잘 맞추고 컨셉을 아무리 잘 맞추어도 결국 낚시의 종국적인 행위는 이 바늘에 달린 이 미끼를 붕어 입속에 집어넣는 것이 마지막 행위이기 때문에 이 미끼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제 안 만져봐요. 이제 안 만져봐요. 아까, 아까. 이제 바늘을 쉽게 달 수 있겠죠. 어? 요, 요 역을 만져봐야지. 밥을, 이제는 아까는 바늘에 밥 다는데 좀 자신이 없었는데, 이제는 밥을 다는데 좀 자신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모양을, 어, 요렇게 형태만, 크기만 만들어 가지고 이 밥을 칵 치대는 게 아니고 바늘 기만 돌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밥은 풀림은 빨리 가져가면서 바늘 굽이에 식만 남는 거예요. 자, 요런 경우, 요게 이제, 에, 만약에 여기에서 우리가 넓은 물에, 큰 물에 지부를 좀 멀리 있는 고기를 확산을 시켜야 하겠다. 여기 보리를 넣어가 코팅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돌리기 전에 처음에 숙성대가 처음에 입자를 일차적일 때 그때 보리를 한 물 담수 면적에 따라서 범위에 따라서 두 컵을 넣을 수도 있고 한 컵만 넣을 수도 있고, 한 컵 정도를 넣고 요렇게 만들어도 오히려 또 당고용으로 소위 어분 콩알 미끼용으로 좋죠. 풀림이 빨리 가져가고 밥이 가벼워지니까.